참 좋습니다. 오늘 아침에 부활을 경험했거든요. 아침에 자다가 깼습니다. 어젯밤에 제가 잔 것은 저의 죽음이고 오늘 아침에 제가 깬 것은 저의 부활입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저는 마지막 때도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때가 돼서 제가 죽는 것은 제가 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침에 깨는 것처럼 저는 주님 앞에서 기쁨으로 깰 것입니다. 모두가 다 저처럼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은 두려움으로 깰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의 백성된 우리는 기쁨으로 꼭 깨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 부활의 은혜를 붙들고 일어나길 바랍니다. 부활로 산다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루하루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며 부활의 능력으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의 은혜가 여러분 심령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13장에서 16장까지 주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십자가 지고 죽을 거다 그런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뭐 깜짝 놀랐죠. 황망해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따라해 볼까요? 내가 이기었노라. 제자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지만 주님은 십자가 고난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이기었노라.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고난은 승리입니다. 왜냐? 고난이 고난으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고난을 통해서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주님의 죽음은 승리입니다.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알았기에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내가 이기었노라. 우리가 살아계신 주님의 은혜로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죄에 대해서, 날마다 우리를 끈질기게 괴롭히는 유혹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심지어 죽음을 향해서도 내가 이기었노라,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활의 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부활 승리, 오늘 우리 성가대 칸타타도 승리의 부활인데 주제가요. 이 부활 승리의 두 가지 징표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 두 가지가 있다면 우리는 승리했다는 것이죠. 그 첫 번째 징표는 뭐냐? 평안입니다. 33절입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평안하다면, 주님 때문에 평안하다면 우리는 승리한 것입니다. 예. 여러분, 야구 선수 박찬호 선수 많이 알 텐데요. IMF 때 <clears throat> 우리 국민한테 희망을 줬잖아요. 저도 꼭 중계 있으면 보고 못 보면 저녁에 하이라이트 보고 그랬습니다. 어느 한 번 내 기억이 나는 것은 못 봤는데 기사를 먼저 봤어요. 박찬호 선수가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나 봐요. 안타도 맞고 만루의 위기도 당하고 거의 질 뻔했는데 그래도 결국에 그 어려움을 이기고 이겼다는 거예요. 그 기사를 보고 저녁에 녹화 중계를 봤어요. 정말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요. 뭐 안타도 맞고 정말 만루가 한 방 맞으면 완전히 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박찬호 선수도 계속 힘든지 연신 땀을 막 닦아내고 있고 관중들은 막 경직돼 있어요. 그런데 보는 저는 편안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결과를 이미 알고 있잖아요. 분명히 어차피 이길 거니까 알고 나는 보잖아요. 아무리 뭐 땀을 나든 공이든 위기가 되든 저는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편안했습니다. 여러분, 결과를 알면 평안을 얻는 겁니다. 우리가 사고나 질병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고 나면 참 우리가 큰 슬픔에 빠지죠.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슬픔 끝에서 소망을 붙들고 평안을 얻습니다. 결과를 아니까. 지금은 잠깐 헤어졌지만 때가 되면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다시 만날 것을 알기에 우리는 평안을 얻습니다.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 마찬가지죠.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해요. 우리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 영생을 믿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그래도 초연할 수 있고 그래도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과를 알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믿고 죽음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다면 그것은 승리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승리도 있습니다. 강명식 선교사님이 쓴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가 이랬습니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 모두 힘겹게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시는 것 바로 승리라네. 결과가 어떠해도 주님만 빛나시고 주님 평안 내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바로 승리라네. 오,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허옇게 잠재우고 주님 내 안에 사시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저는 이 찬양이 얽힌 그 강명식 성교사님 직접 이 찬양이 얽힌 간증하는 게 들었습니다. 선교사 사회에도 뭐 사람 사는 곳이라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나가서 그런 갈등을 겪고 억울한 말도 듣고 상처도 받고 마음고생도 많이 했다고 그래요. 하지만 주님을 믿고 기도하며 인내했더니 주님께서 마음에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매 그 억울한 것이 다 풀어지고 관계가 회복되었다 그래요. 그 모든 과정을 지나면서 쓴 곡이 바로 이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라는 찬양이라고 합니다.
사람 때문에 힘들고 상처받고 어려울 때에 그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승리입니다. 주님 바라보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은 승리입니다. 여러분, 죽음을 이겨 살아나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죽음과 사람에 대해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 말씀하신 승리의 징표는 담대함입니다. 33절이죠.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환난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다면, 용기를 잃지 않고 힘을 낼 수 있다면 그것은 승리입니다. 젊은 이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기업가로 뽑혔던 1세대 벤처기업가죠. 정문술 회장님, 보면 그분은 사람이 태어나기를 의지가 강하고 자신감이 있고 성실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무원 하다 승승장구했는데 사업의 뜻이 있어가지고 사업을 했어요. 사업도 잘했는데 IMF 때 흑자부도를 맞아버렸어요. 원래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 한번 꺾어지면 확 꺾어집니다. 이번 완전히 확 꺾어져가지고 죽을 생각을 하고 소주 몇 병 사들고 서울 청계산으로 올라갔답니다. 죽으려고 하는데 딸이 생각나더래요. 딸이 늘 얘기했거든요. 아빠가 교회 한번 가는 게 내 소원이야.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죽기 전에 딸 소원 한번 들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그 주일날 교회 갔습니다. 근데 마침 그 주일의 설교의 주제가 고난이었어요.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뜻대로 나가면 고난은 꼭 축복이 되고 위기는 기회가 됩니다. 물론 이분은 믿음은 없었지만은 고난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그 말씀이 이분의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그리고 그 주일부터 교회를 나갔고 하나님께 힘과 용기 얻어가지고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고난이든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믿고 용기를 내고 힘을 낸다면 그것이 우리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감당한 십자가 고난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지난주에 눈에 다래끼가 나서 곪아서 아이고 주사 맞고 짜는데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것도 이렇게 아픈데 십자가의 고난이라고 얼마나 아팠을까. 상상하기 불가능한 고통이겠죠. 주님께서 고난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시편 22편을 암송하면서 고난을 견뎠을 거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근거는 이제 마태복음에 나온 유명한 주님의 말씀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건 시편 20편 1절의 말씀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시편 20편 암송하면 이겼을 거야 라고 말하는데요.
그 시편 20편 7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이게 주님이 십자가 질 때 붙잡았던 하나님의 뜻이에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예배할 거야. 그 십자가의 뜻이 어떻게 되었나요? 지금 우리 안에 이루어졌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 진 골고다 언덕 가려면 비행기 타고 갈아타도 16시간, 17시간 가야 됩니다. 우리는 땅의 끝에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주님을 믿고 있고요. 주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예배하고 있잖아요. 십자가의 고난은 헛되지 않았고 그 고난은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나는 크고 작은 고난 안에는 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용기를 내고 힘을 내야 됩니다. 담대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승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승리로 가는 과정에는요, 꼭 하나님과 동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평안이 승리고 담대함이 승리예요. 근데 이건요, 그저 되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평안해지나요? 그런 거 없어요. 저절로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나요? 그런 건 있을 수 없어요. 거기까지 가는 데는 꼭 힘든 과정이 있어요. 주님도 십자가의 고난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부활 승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과정이 있어요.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32절 보세요, 여러분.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주님은 아셨어요. 제자들 자기를 버릴 줄 아셨습니다. 온 세상에 주님을 향하여 등을 돌리고 배신할 거 아셨습니다. 혼자 될 때가 올 것도 아셨어요. 그런데 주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 뒤에 나오잖아요. 그러나 혼자 될지라도 버릴지라도 외면할지라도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신다고 하는 것 때문에 주님은 평안할 수 있었고 주님은 담대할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혼자가 아님을 믿을 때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을 때에, 주님이 그 능하신 손으로 나를 붙잡고 계심을 믿을 때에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힘을 얻고 담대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적 승리는요, 주님과의 동행에 달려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우리 신앙의 초점을 어디에 맞춰줘야 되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신앙의 초점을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에 우리 신앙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거기에 평안이 있고 거기에 용기가 있고 거기에 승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꼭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권면하고 싶은 하나의 말씀은 몸을 훈련시키셔야 됩니다. 몸입니다. 수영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에게 수영에 관한 책을 5권, 10권 가르쳤습니다. 물에 들어가면 발은 이렇게 해야 되고 손은 이렇게 해야 돼. 열심히 이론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물에 집어넣었어요. 여러분, 그 사람 수영할 수 있을까요? 못할 겁니다. 왜냐? 수영은 머리가 하는 게 아니고 몸이 기억해서 해야 해요. 몸이 저절로 움직여야지 물살을 헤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으로 익혀야 됩니다. 살다 보면 정말 신앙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힘이 필요할 때가 있고 하나님 주신 평안이 다른 때보다 간절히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근데 평상시에 기도 하나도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그때 되면 기도가 잘 될까요, 여러분? 평상시에 하나님 말씀하고 저 멀리 떨어져 살던 사람이 그때가 된다고 하나님 말씀 들으면 은혜가 귀에 쏙쏙 박히고 마음에 들을 때마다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될까요? 여러분, 그런 일은 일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앞에 예화 드렸던 그 정문술 회장님 간증도 들어보면은 그날 뭐 하루 교회 가서 은혜 받은 걸로 해결됐다 아니에요. 은혜 받고 그분이 교회 나갔는데 그 다음부터 새벽 예배를 나갔어요. 새벽 예배 갔다 와서 늘 말씀을 읽고 묵상했어요. 그걸 통해서 날마다 힘을 얻고 지혜를 얻고 용기 얻어가지고 재기에 성공하게 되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주일이면 교회 나와야 되는 거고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 훈련이 되면 그 하루하루가 쌓여, 그러니까 꼭 무슨 일이 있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꼭 무슨 일이 있어서 말씀 읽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 하루하루가 쌓이면 내 평안함이 필요할 때 그게 평안함이 됩니다. 내게 용기와 힘이 필요할 때 그 하루하루가 쌓여 내게 용기가 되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승리는 뭡니까? 아무 일 없었지만 오늘 하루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그날 나는 승리한 겁니다. 특별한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늘 하루 내가 말씀으로 하나님 의지하고 살았다면 그날 우리는 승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꼭 무슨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사시기 바랍니다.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평안이 필요할 때 평안을 얻고, 힘이 필요할 때 힘을 얻고, 능력이 필요할 때 능력 얻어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처럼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